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책의 한 부분을 읽으면서 오늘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잠시 앉아있다가 카야가 말했다. 난 그때가 잘 생각나지 않아. 네가 운이 좋은 거야. 굳이 기억하려 애쓰지 마. 남매는 조용히 그렇게 앉아 있었다. 아무 기억도 하지 않으려 하면서. 제가 좋아하는, 어, 책에 이렇게 좀 애틋한 남매가 나와요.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오늘 애틋한 남매 시간이었던 저희 그 친오빠가, 음, 입대를 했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그 안에까지 가서 원래 인사를 할 수 있는데 그렇게는 못하고 바로 앞에서 보내야만 했습니다.
아니, 사진 찍지 마. 엄마! 치워라.